이 시두는, 시두는 얼굴 곰보되는 거죠? 네. 그때 이거 많이 죽었어요. 그러는데 찰나 인플루엔자 앞으로 오는 거는 허경영을 안 부르면은 그냥 가버려요. 알겠죠? 네. 그때 대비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에 허경영을 알려주는 거야. 아, 급할 때 불러라고 이제 알려주는데 이 방송을 못 보는 사람은 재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발견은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페니실린이었어. 아메리카였어. 맞아, 맞아요. 그게 위대한 발견이라고 생각했었어. 그러나 이제는 페니실린 가지고 여러분 병을 못 고쳐. 마이신 가지고 여러분 못 고쳐. 뭐가 고치냐? 허경영. 앞으로는 핸드폰으로 여러분 얼굴만 나오고 영상 보지만 앞으로는 귀신과 대화가 되는 영혼 핸드폰 나온다고 그래서 안 그랬어? 이런 시대에는 그런 거 가지고 병을 못 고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네. 허경영을 불러서 우주 에너지하고 이게 꽂혀야 면역이 돼, 안 돼? 서울대 병원에 들어갈 때, 병원에 들어갈 때도 허경영하고 들어가서 돌아다니면 폐에 모든 몸에 암이 걸릴까 안 걸릴까?
안 걸립니다.
안 걸립니다. 면역이 천 배가 세져. 그래 안 그래? 어, 그런데 안, 말을 안 하고 돌아다니는 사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. 알겠죠? 네. 자.